자, 지금부터는 이탈 포인트가 적용됩니다. 이탈 포인트가 적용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준결승에서부터는 주행방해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주행방해 그런 게 있어요. 자, 삼촌이 판단할게요. 그죠? 자, 가위바위보 하셔서 레인 잡으시면 됩니다. 자, 최승현 선수 2번, 꼬마마녀 선수 3번,
아니 1번에 계란왕이 되자.
꼬마 선수 1번. 자, 좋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잠깐만. 자, 준결승 1조. 자, 1번 레인 꼬마마녀 선수, 2번 레인 최승혁 선수. 자, 선수분들 레인 잡으시고 스위치 1.
마녀 화이팅!
시동 주행 출발! 최승혁 선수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대로 점프!
이야.
아! 좋았고요.
또 무지를 빨아.
자, 최승혁 선수 세컨 랩. 자, 점프!
아이고야.
최승혁 선수 뒤집어졌고요. 이탈. 자, 꼬마마녀 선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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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st lap! Last lap! 자, 꼬마 선수 last lap 빗길 없고요. 그대로. 자, 넓고요.
이야.
자, 그대로 꼬마 선수 이대로면 예! 축하드립니다. 아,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